You painting?
Yeah, I paint.
Very good.
<laughs>
이 걸면 다 걸려.
So beautiful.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나 무서워. 안녕하세요, 황동그라미입니다. 오늘 송도 해상 케이블카를 타러 왔습니다. 이 케이블카를 타고 이제 암남공원 쪽으로 올라가가지고 그림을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함께 기대해주세요. 송도 해상 케이블카 도착했습니다.
바닥이 투명합니다.
이렇게 표를 이렇게 끊었고요. 이제 타러 가보겠습니다. 해상 케이블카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밑에 바닥이 투명하게 보이는 크리스탈이랑 에어크루즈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가격이 조금 다르거든요. 조금 무서워해가지고 밑에 바닥 보이는 거, 이거는 좀 괜찮을지 약간 걱정이 됩니다. 평일인데 한 이 정도 대기가 있네요. 근데 한 5분 정도만 기다리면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와, 혼자 타는 거야? 22,000원 낼만한데 1인끼리 탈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혼자 타니까 더 무서운 것 같은데 문이 왜 안 닫히노?
Yellow line. The cabin door is an automatic door.
닫혔다. 아, 무서운데 잠깐만. 아, 왜 이렇게 빠르지? 아, 어떡해! 잠깐만! 왜 이렇게 빠르노? 아, 깜짝이야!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나 무서워! 어떡해, 어떡해! 나 괜히 혼자 탔나봐. 아, 좀 무서운데.
저희 송도 해상케이블카를 찾아주셔서 송도해수욕장이 송도해수욕장의 옛 명성을 되살리기 위한 바다 한가운데 펼치는 서비스와 동시에 송도해수욕장, 부산 영도 태종대와 바다 위에 정박된 노박지의 아기자기한 선박들이.
아, 어떡하노? 와, 나 아까 흔들릴 때 진짜 놀랬다. 아. 와, 영도. 내가 좋아하는 영도. 와, 멋지다. 부산타워도 보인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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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행 오신 분들 여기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해운대 광안리 가시고 송도도 꼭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산 해운대 광안리와 또 다른 매력의 바닷가라 가지고 생각보다 이거 밑에 뚫려 있는 거는 그렇게 무섭진 않네요. view를 구경하다 보니 어느새 도착을 했습니다. 야외 광장, 카페 오션뷰, 하버 전망대 이렇게 한번 구경을 해볼까나. 나오자마자 이런 공간이 있고 어디로 자리를 잡을지 한번 봐봅시다. 사랑의 자물쇠라고 하던데, 아, 뭔 소린가 했거든. 저 공룡 소린가 봐. 공룡이 있다. 엄청 큰 공룡. 우와, 꼬리 움직인다. 꼬리까지 움직인다니까.
이거 뭐요? 여기 옆에 자리.
이거요?
응.
마이크랑 연결하는 수신기예요.
그럼 얘기하는 시간 나면.
네.
아, 유튜버요?
네.
어, 반갑고.
<laughs> 감사합니다.
음.
반갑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을 왔는데요. 와, 짱이다. 나 여기서 그림 그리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와, 이런 게 있다. 와, 나 그림 그리고 싶은데 여기서? 딱 좋은데? 와, 이렇게 나무도 있고. 아, 이거 처음에 생겼을 때 이거 데이트 엄청 많이 온다고 들었는데 모먼트 캡슐. 캡슐을 넣고 2년 이내 방문해서 찾는 거긴 한데 이렇게 뭔가 날짜별로 이렇게 적혀 있는 것 같아. 우와, 이거 흰열말 보인대. 디지털 망원경. 2,000원 내야 되네. 패스. 와, 아까 봤던 그 view다. 시작해보겠습니다. 하늘을 많이 하자. 좋은 점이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Thank you. Where are you from?
Me, Philippines.
Philippines. Welcome. <laughs>
Well, yeah, thank you. You're doing good. Very nice.
Thank you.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편하게 오셔도 돼요.
그럼 유튜브 촬영도 하고 계신 거예요?
네, 편하게.
라이브예요? 이건 라이브예요?
아니, 라이브는 아니고요.
아, 올리신 거예요?
제가 촬영해서 편집해가지고. 네, 맞습니다. 편하게 보시고요. 이야기하셔도 괜찮습니다.
네네. 아, 그렇구나.
서울에서 오셨어요?
아, 네, 네.
아. <laughs> 여행 오신 거예요?
아, 네, 여행이죠. <laughs>
So beautiful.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일행이신 거예요?
아, 저 일행이에요.
아.
Wow, that's so beautiful.
가족은 아니고 그냥 일행이.
아, 네네. 같이. <laughs>
잘 처음 만났어요.
아, 진짜요? 진짜요?
예.
출장 같은.
아니, 이거는 그림도 파시는 거예요, 이것도? 전시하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라이브로 페인팅 하고요.
네.
이거 다 하면 판매도 하고, 네, 판매도 하고, 이제 유튜브에 영상도 올라가고, 여러 방면으로.
아, 판매도 해요?
Can I take a photo of
Yeah, yes, of course.
Lovely. Thank you.
Thank you. <laughs> Where are you from?
Beautiful. Singapore.
Singapore.
Yeah.
여기는 한국 분들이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편하게 보셔도 됩니다. 네. <laughs>
혹시 작가님 살 건 아니지만 혹시 얼마에 파시나 된다고 하면 네.
네. 완성된 거 이런 거 40만 원.
40만 원.
여기 유튜브 들어가시면은 또 영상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분들이랑 일행분이시죠?
어, 네.
혹시 어떤 일 때문에 오신 거예요?
네, 저는 프리랜서 투어 가이드고요. 외국인 가이드 해주고 있습니다.
아.
Oh, very nice.
안녕하세요. Thank you.
Very nice.
감사합니다. <laughs> Yeah, I paint.
You painting? Very good.
<laughs> Thank you.
Beautiful. Very artistic.
Where are you from?
From New York.
New York. Wow.
직접 그리시는 거죠?
네, 방금 그린 거.
네, 그러니까 아니라 그래서 내가 지금 아, 제 같이 온 친구가 여기 와서 기념사진 찍는 사람이라 그래서 아니라고 그랬더만.
네. <laughs> 누가 아니래요? 아, 진짜요? <laughs> 아. <laughs>
훌륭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이거를 오늘 그렸어요?
방금까지 그리고 1시간 반 정도.
몇 시간 그린 거예요? 한 시간 반. 얼마 파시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 찍고 있어가지고, 예, 여기 또 그리고 황동그라미.
아, 유튜브 하세요? 황동 그라미? 저거요?
네,
여기서 쏜다고?
아, 황동그라미?
황동그라미. <laughs> 네네.
그거예요, 유튜브가?
이렇게 밖에 나가서 그림도 그리고, 그리고 전시도 하고.
그 사람이 그랬어요. 사진 찍으러 가는 사람이라고. 난 직접
아, 진짜요? <laughs>
찍는 줄 알았어, 여기서. 어디에 있어요? 이거?
네, 요거예요.
일단 구독 눌러보고.
아, 감사합니다.
아, 이분이세요?
그림, 네, 이게 접니다.
아, 실물이 더 이쁘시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부산 분이세요?
네, 부산 사람입니다.
저 사람 학교는 어디 나오? 서울에서 나오셨어요?
구독하려고 로그인을 하잖아.
네, 서울에서 나왔습니다.
유튜브에 들어가서 구독하는 게 낫지.
그럼 홍대,
아니요, 아니요. 한국 외대 나왔어요.
아, 외대 나오셨어요?
저기 아, 이거 안 되잖아.
네네. 또 오셨어요.
서울 캠퍼스예요? 용인 캠퍼스예요?
용인 캠퍼스예요.
야, 용인 캠퍼스, 야, 회사 옆에 계신 분이네.
어디요?
용인 캠퍼스 나오셨대, 외대.
아,
왜 돼?
예, 저희 사무실 바로 옆에.
용인 계세요? 아, 진짜요?
저희 외대예요. 네.
아, 진짜요?
거기가 무슨 동이야?
<laughs>
거기요? 모현이요.
뭐야?
뭐야? 맞아요.
뭐야?
진짜 옆이에요.
오, 오.
저희,
회사가 뭐였는데?
처인구 모현면.
네.
<laughs>
다류.
이게 걸면 다 걸리다니까. 아, 지금
아, 찍혀요?
좀 멀리서 이제.
안녕하세요.
<laughs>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요거는 제 유튜브 출연해 주셔서 감사의 의미로 하나씩 엽서 드리고 싶은데.
야, 너, 김과장, 너 눌렀어, 구독?
<laughs>
눌렀죠.
어, 그래?
감사합니다.
하나 줘. 나 이거 할래.
감사합니다. 3명이나 오늘.
그럼 선생님 그럼 사인 하나 해주셔야지.
<laughs> 사인이요?
부산에서 만난 친구 해가지고 나도 받아야지.
아, 감사합니다.
그 뭐야, 애들 하죠 뭐.
<laughs>
똑같은 확실한 인연을 맺어야지.
아니면 이왕이면 갤러리 항상 열려 있어요?
아, 제가 이렇게 바깥에 나갈 때가 있어가지고 연락 주시면은
안 열려 있죠? 그렇죠?
아, good입니다. 11월 26일입니다.
<laughs> 글자까지.
그림도 사인도 멋있다.
이렇게 받는 거야. 응.
너무
신의 황입니다. 제 이름이 황신혜여가지고.
아, 신의 황, 아, 그래요? 신의 황?
네, 황신혜.
황신혜네.
네.
황신혜.
황신혜 탤런트보다 훨씬 아름다우신데. 맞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어떡해.
황신혜하고 게임해야 되냐.
아이고, 아이고.
나 황신혜하고 만나본 적도 없어.
<laughs> 아유,
옆에 계신 분이 중요한 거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거 프로필에 요거는
네, 뭐 많이 봤네.
선생님 저도 주세요.
네.
아니, 너는 가지다니면서, 아, 부산에서만 하시는구나.
서울에 아트페어 갈 때는 가끔 서울 가고.
막 올라갔어요? 그림에 대한 이런 거에 전문가 아니라 잘 모르는데 원래 좀 유명하신 분이네.
아, 유명한 건 아닌데 이제 <laughs> 열심히 활동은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하시는 거네. 그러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와, 진짜 춥네.
구독 눌러놨으니까 올리면 뜨겠죠, 뭐.
네, 맞습니다. 그리고 기다리다가 또 아까 사장님을 뵀습니다. 갑니다. 탔다, 탔다. 계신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오늘도 황동그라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